어, 안녕하세요. 다큐팩토리 이천십구 년도에 회장을 맡고 있는 조은이라고 합니다. 어, 연수에 평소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맨 처음에 실행법부터 알아볼 건데요. 이렇게 돋보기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검색창에다가 프리미어 프로를 눌러주시면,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뜨는데 이걸 검색하고 실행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노트북 같은 거는 렉이 좀 걸릴 수 있어서 천천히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처음에 검은 바탕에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씨씨 이천십구 이런 식으로 뜨면은 잘 된 거고요. 맨 처음 기본 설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파일을 눌러주시고 새로 만들기에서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목을 적어줄게요. 그리고 이 위치를 기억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프로젝트 파일이 있어야 나중에도 수정을 할 수가 있어서요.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줄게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는데요. 이제 사람들마다 설정이 다른데 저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기는 이제 작업 방식이고, 여기는 미리 보기 창, 여기는 효과 창이고요. 여기는 영상을, 어, 불러오는 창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파일을 이렇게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원하는 동영상 파일을 있다면 이렇게 해서 끌어다가 이 작업 영역에다가 그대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러면 조금 뒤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필요한 영상과 혹은 음악을 불러와주면 처음 작업하는 기본 방식이 끝이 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이렇게 음악도 똑같이 쓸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V는 영상 화면을 뜻하고 아래에 있는 이 A는 음악을 뜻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다가 음악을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 위쪽에다가는 영상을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으로는 재생이고요. 재생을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영상의 소리와 비지엠이 동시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미리 보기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재생과 재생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스페이스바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선이 현재 작업하고 있는 작업 영역의 화면을 여기 보여주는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화면은 까맣게 나오고요. 여기 있는 걸 잡아서 이런 식으로 옮겨주시면 짧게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